무슨 나무예요?
밤나무요.
<gasps> 지금 뭐 밤 주시는 거예요?
예, 저기
<gasps>
빨래 밭에 왔는데요.
응.
경기도 광주에.
응.
근데 밤에 이렇게 많이 떨어졌네요. 이거 봐, 이렇게 크고.
우와. 오, 여기 밤 엄청 떨어져 있네.
예, 이렇게 많네요. 아이고, 여긴 시골을 안 주워 갔나 봐요.
그 밤 뭐 하실 거예요?
삶아서 손자손이랑 먹어야죠.
와, 이거. 여기는 알밤 실하다. 이거.
이건, 이건 째가 맞고. 와, 엄청 크네요.
실하네.
그것도 만원이에요.
아따, 할머니 밤 잘 주스시네. 많이 주스셨네요.
예, 많이 주셨어요.
어이구야. 산밤, 산밤.
예, 엄청 많이 주셨네.
음, 음.
아, 이제 막 가자.
갑시다.
예.
네. 생김새가 이상해요?
쌍밤이요. 쌍댕이.
<laughs> 쌍밤.
쌍밤, 쌍댕이.
어, 별걸 다 찍으, 저기 주스셨네.
음,
자, 이제 가요.
에, 큰 것도 찍었죠?
네. 또, 또 찾으시네, 또.
쌍밤이다.
욕심쟁이 할머니. 눈이 얼마나 밝으신지 아주 잘 쏙쏙 찾으셔.
이런 데가 이렇게 사이사이가 있어, 이런 데가.
그니, 그니까 이렇게 쏙쏙 찾으셔.
음.
이런 사이에 떨어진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어, 여기도.
응.
그래도 우리 주사라고 남겼네요.
그러니까 많이 주시셨네.
아, 와, 여기도 있고.
요런 사이사이 보면은 떨어져가지고, 어, 어이구 재미나라.
아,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laughs>
이제 가요.
네, 가요.
가자. 가요. 응, 됐어.
간다면서 계속 고개를 숙이고 <laughs> 밤 찾으시느라고.
혹, 혹시나 하고.
그러니까 고개를 들고 가셔야 돼.
응.
안 그러면 밤새야 돼.
가야 돼.
여기 밤 사람들이 다 떨고 갔는데 떨어진 거 옆에, 요런 데 옆에 밤이 늘 지금 익은 게 투둑투둑 떨어진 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 좀 주웠습니다.
이거 뜨는 거는 다 건져놔야 돼요, 밤. 이런 건 다 썩은 거예요.
아, 썩은 거예요?
이렇게 뜨는.
썩은 건 또 왜 뜨는구나.
네, 떠. 응.
좋네. 위에 떠가지고.
왜?
아니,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산밤은 잘.
산밥은 다 작아.
이거는 도토, 도토리보다 작아요, 여러분.
너 그저 어려서 이거런 거 주워 삶아주면 찻숟갈로 잘 까먹었잖아.
맞아.
앉아. 텔레비전 앞에서. 그때 뭐 봤니? 짱구 봤니?
아니, 난 만 원은 안 받지, 잘.
그럼 뭐? 서프라이즈?
그런 거 맞지?
이런 놈 얼마나 큰가. 야, 야, 어디 갔어? 응, 이런 거.
아, 여기 있어.
응.
뭐라고?
이런 놈 얼마나 크냐.
야, 뭘 얼마나 커. 여러분, 이것도 사실은 엄청 큰 건 아니에요.
야, 이거 주스러 갔는데 개가 막 짖어서.
할머니, 이건 뭐예요?
에? 밤 주웠을 때 산밤.
크크크, 엄마랑 가서 주워 오셨네?
에, 많이 주웠지.
네.
잠깐 주웠는데 이만큼 주웠어.
네. 이거 뭐 해 먹으려고?
삶아서 까먹으려고요.
알았어요.
에,
여러분, 브루스타에다가 삶는 중.
야, 호박 너무 예쁘다. 몇 분이나 삶아요? 어.
아, 몇 분 삶는지 볼게요. 여섯 시 오십, 다섯 시 오십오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지났는데?
음, 추워.
익었나?
보야지.
오, 냄새 난다. 밤 냄새. 그거 어떻게 알아? 익었는지?
까먹어봐야지.
이 뜨거운 거? <laughs> 미치겠네. 익었어요. 저희 이거 까먹을게요, 인자.
장난 아니야. 와우.
여러분, 김 모락모락 납니다, 이거. 할머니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 주신 거요.
익었을까?
응.
잘 익었어.
익었네. 익었네.
가끔 요 안에 애벌레 있는데. <laughs> 오!
와,
음.
먹어봐, 할머니.
음,
달까? 오, 냄새 엄청 좋아.
음, 맛있어.
완전, 어, 밤 끝내준다.
오, yes. 오랜만에 먹네, 이런 거.
산밤에 자라도
와!
맛있어?
맛있어.
장난 아니야.
음, 큰 밤보다 달아 맛있어, 이게.
음!
봐봐, 할머니.
음, 음.
오, 냄새가 엄청 고소하다.
어.
맛있다. 와, 대박.